자각딱 딱 보면 발가락이 네 개야. 매워 보인다 근데 보이시죠? 그러네요. 그러면 가장 목이 편한 데 일단 먼저 뜯어. 나는 일단 두 번째를 뜯어볼게. 이거를 뜯어. 아, 쫄깃한 게 느껴지죠? 아, 네, 네. 뜯을 때. 네. 어. 야. <laughs> 이렇게 되면 어떡하나 한번더 뜯나요? 잘 뜯는 방법이 뭐냐면 이거 그 관절 있는 데를 딱 뜯어야 돼. 음. 야, 딱 여기죠 여기. 손으로 따지면 딱 여기. 음잘 음. 뜯었어. 그거야. 그래 뜯어. 맞아. 음. 그 다음에 오 살이 훅 뜯어. 밑에서부터. 들어와. 팔을 밀어. 이거를 매번 보지만 참 힘들어, 나에겐. 똑 하면 이렇게 깨끗하게. 무지게 먹네요.